자, 39번. 얘는 뭔가 이제 딱히 의미가 있는 문제 같지는 않아. 그냥 계산해보라는 것 같은데, x를 분배하면 x 3승 더하기 xy제곱 더하기 x dy dx가 될 건데, 요 놈을 y에 대해서 먼저 적분을 하게 되면 x 3승 y 더하기 3분의 1 x y 3승 더하기 xy에다가 지금 0이랑 2분의 x제곱이라는 숫자가 들어가는 건데, 2분의 x제곱이 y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2분의 1 x 5승 더하기 3분의 1 x에다가 8분의 x 6승, 그러니까 24분의 1의 x 7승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여기도 2분의 1의 x 3승 dx. 얘를 이제 0부터 2까지 적분해달라는 거니까 12분의 1의 x 6승 더하기 24 곱하기 8분의 1의 x 8승 더하기 4, 8분의 1의 x 4승. 여기에 0이랑 2가 들어가게 되면 일단 12분의 2의 6승 더하기 24 곱하기 8분의 2의 8승 더하기 8분의 16. 얘는 그냥 바로 2로 처리를 하자. 그리고 나머지도 계산을 좀 해보면 일단 요 덩어리는 2 곱하기 2 곱하기 4 아닌데 4, 3 그리고 2의 6승. 그럼 여기서 두 개 깎으면 4승. 그러면 이게 3분의 16이 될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24가 다시 2의 제곱 곱하기 6, 2의 3승 곱하기 3, 그리고 8이 2의 3승, 그러니까 2의 6승 곱하기 3분의 2의 8승인 거니까 여기가 4, 그러니까 3분의 4인 거지. 그래서 3분의 16 더하기 3분의 4에다가 2를 더하는 거니까 3분의 20 더하기 3분의 6, 그러니까 3분의 26. 39번에 3번.